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저희들 주님의 제단에 나와 오늘도 기도하고 간구합니다. 되돌아보건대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너무나 부족하고 많은 허물이 있고 죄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을 흘려주셔서 우리들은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그것에 감사하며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마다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사랑하여 주시고 새롭게 부흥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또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시며 우리 교우들의 가정과 모든 곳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에스겔 36장 1절에서 38절 1206쪽 7쪽에 있습니다. 알렉산더 마셰라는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중요한 실험을 하기 위해 몇 년간 준비한 노력을 다 기울여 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탁자 위에 여러 실험 기구들을 그리고 신기한 도구들을 실험할 수 있도록 갖다 놓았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잠깐 나갔다 왔습니다. 그 사이에 그의 어머니가 연구실을 지나다가 그만 어질러 놓은 것으로 생각하고 차마 쌓아놓은 시험 도구를 볼 수 없어서 그만 건드리고 그 도구들을 치워버리고 박살내 버렸습니다. 이에 놀란 그의 어머니는 모든 사실을 며느리에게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쉐가 돌아왔습니다. 실험을 하려고 놨던 것이 박살나고 없는 걸 보니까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잠시 정신을 잃은 듯 잠자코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맑은 공기를 마시기 위해 바깥으로 나갔다가 몇 분 후에 맑은 정신으로 유쾌하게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는 자기 식구들에게 결코 그 일에 대해서 단 한마디 언급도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페어 로저스라는 자기 친구에게 나는 5분 동안 나의 어머니를 사랑하지 못했어요 라고 고백했습니다. 자기의 정열을 다한 것이 없어짐으로 자기 통제를 잃어버린 것. 하지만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다는 말을 보고 돌이켜보니까 어머님이 한 건데, 그래서 오히려 자기가 화난 자기를 회개하고 어머니를 용서하고 새로운 실험과 새로운 일을 시작한 그 알렉산더 파셰의 이 너그러운 신앙, 삶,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사람은 어떻게 우리가 축복받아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오늘 먼저 본문의 1절부터 15절까지는 축복의 약속이에요. 이스라엘 주변 나라의 심판, 그리고 이스라엘이 망할 거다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 36장으로 들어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 에스겔서나 예언서를 읽다 보면 시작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런 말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지금 37장까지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전부, 그리고 이방 민족의 죄 때문에 다 멸하리라 멸하리라 황무하리라 황무하리라 하는 것이 앞부분의 이야기들이죠. 그런데 오늘 갑자기 36장에 와서 너희들을 축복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축복은 내용은 뭐예요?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오늘 9절, 10절, 11절, 내가 돌이켜 너희와 함께하리니 사람이 너희를 갈고 심을 것이라. 내가 또 사람을 너희 후에 많게 하리니 그들은 이스라엘 족속이라. 그들이 성읍 위에 거주하며 빈 땅에서 건축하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그 후에 사람과 짐승을 많게 하리니 그의 수가 많고 번성하게 할 것이라. 자, 축복의 첫 번째 내용은 뭐예요? 사람을 두 번째, 짐승을 많게. 세 번째는 뭐겠어요? 황무지가 농장으로 보내서 열매를 많게. 이게 우리 사람들에게 오는 최대의 축복이죠. 요즘도 다시 우리나라가 부흥하고 살려면 애들이 많아져야 돼요. 사람이 많아야죠. 인구가 많아져. 사람이 많은 것, 여러분 자녀들이 많고 자손들이 많은 것, 이게 축복이에요. 특히 이 에스겔 시대는 사람이 농사가 주력 사업이요. 그렇죠? 농사가 주력 사업인데 농사를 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람이 많아야 돼요. 그러니까 아들, 딸을 10명, 20명 낳아야 이게 부자가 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세종대왕은 애도 많이 낳고 못한 일이 없잖아. 안 한 일이 산글도 만들고, 축구기도 만들고, 시계도 만들고, 세종 농사직설이라고 농사 짓는 방법, 악기 연주하는 방법, 뭐 이런 거. 세종대왕 시대 우리나라의 모든 조선시대에 흘러나오는 모든 체계를 세종대왕이 잡기 시작했어. 그래서 늦은 건 이제 그 손자인 성종대왕이 완성하고, 성종이 완성하고, 이 시대는 애가 많은 게 최고의 복이었다. 사람이 많아지는 게 복이었다. 인구가 많아지는 게 복이었다. 저는 오늘날도 인구가 많아지는 게 복이 돼야 돼요. 믿으십니까? 두 번째는 뭐냐? 짐승을 많게 한다. 이게 축복이요. 왜 짐승을 많게 해야 돼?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주력 직업은 뭐라고 그랬어요? 농사 짓는 게 아니라 가축을 키우는 거예요. 오늘날로 얘기하면 축산업이야, 축산업. 근데 축산업인데 오늘날은 다 가둬놓고 키우지만 이 시대는 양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로 키우던 건 양이야. 양하고 염소 이런 것을 왔다 갔다 데리고 다니면서 먹이고, 나중에 정착하면서는 집에서도 먹이고, 이제 양치기를 고용해서 양치기들이 쫙 초원을 다니면서 양을 뜯기고 하는 게 직업이에요. 그래서 오늘날로 해석하면 뭡니까? 짐승이 많아지는 거는 사업이 잘 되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면 사업과 하는 일들이 들에게 축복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 농사를 짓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짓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착하고 나서는 포도농사, 그 다음에 뭐예요?
오렌지 농사, 그리고 이제 밀농사도 졌어요. 밀농사도 곡식 농사도 졌죠. 그래서 그런 열매가 많아지는 이 세 가지 축복을 해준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물질이 풍성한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와 같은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가족, 자손들이 잘 되게 하고, 여러분 자손들의 사업이 잘 되게 하고, 직장에서 인정받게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정의 물질이 풍요롭고 행복한 가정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런 축복을 해주는데 하나님은 그냥 해주는 게 아니다. 오늘 이제 15절부터 너희들이 정결해야 된다. 정결해야 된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것에서 모든 우상숭배와 너희를 숭배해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이 정결이라는 한자어를 참 재미있어요. 우리가 이 앞에 이거 붙이는 걸 삼수변이라고 합니다. 삼수는 뭐예요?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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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삼수변이라는 건 물이요. 정결하게 되려면 물로 우리를 씻어야 돼. 그래요, 안 그래요? 이 한자는 이런 오묘한 게 있습니다. 정결이라는 말은 물로 내 육체를 씻어낸다. 그래서 내가 깨끗해진다. 그 마음과 몸을 물로 깨끗이 한다. 그게 정결이에요. 근데 오늘 여기에서 정결하게 하는데 이 정결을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정결은 우상숭배를 버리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맑은 물로 너희를 뿌려서 하되 너희는 더러운 것과 모든 우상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라. 우상숭배와 정결할 것이 뭐예요? 우리의 죄죠. 죄와 우상숭배를 씻어버려야 돼. 씻어버려야 돼. 씻어버리기 위해서는 여기 중요한 게 뭐예요? 회개예요. 우상숭배한 것, 내가 죄를 진 것 하나님 앞에 회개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정결하게 한 사람들에게는 뭐를 하느냐? 새 영. 그쵸? 여기 새 영을 부어준다 그랬어. 그쵸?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 속에 두리라. 새 마음을 두고 육신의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너희 영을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내 율례를 행하리라. 제일 중요한 건 여기는 뭐냐? 내 영이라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은 뭐예요? 성령이죠. 신약시대로 얘기하면, 쉽게 말하면 우리가 우상숭배와 죄를 버리고 정결하게 하면, 이 마음을 이렇게 해석하면 나의 마음 속에 성령을 준다. 성령을 둬. 성령을 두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두면 우리가 성령을 따라 살면 새 영과 새 마음을 갖게 된다. 이게 오늘 본문의 핵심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야기한 이 복을 받는 건, 이 복은 제가 복을 먼저 설명하고 그 다음에 오늘 성경이 복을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복을 받는 비결은 내가 정결해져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정결해져야 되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나의 죄와 내가 우상숭배한 걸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이렇게 도식적으로 그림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삶, 늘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삶, 이게 중요한 거죠. 정치고 정권이고 사람이고 가족에서도 아버지고 어머니고 잘못했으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잘못했다는데 지가 어떻게 할 거예요? 내가 우리 아들, 딸들한테도 내가 잘못하면 우리 아들이 나한테 뭐라 그러면 내가 잘못한 것 같으면 나는 바로 사과해. 어? 자, 우상숭배나 죄로부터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하고 나면 그게 뭐예요? 정결해지는 거예요. 정결, 마음이 깨끗해지고 내가 정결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고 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우리 속에 두겠다, 너희 속에 두겠다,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줘. 우리가 성령 충만하면 새 영과 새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게 돼요. 그럼 세상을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러면서 오늘 다시 축복을 이야기합니다. 너희에게 이렇게 정결하고 새 마음과 새 영을 가지고 살 때 35절에 사람의 이르기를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 같이 되었고 황량하고 적막하고 무너진 성읍들이 성벽과 주문이 있다 하리니 너희 사방에 남은 이방 사람이 나 여호와가 무너진 곳을 건축하게 하며 황폐한 자리를 심은 줄 알게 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으니 이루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렇게 새 영을 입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게 에덴 동산 같아. 에덴 동산이라는 말은 표현은 상징적인 거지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가장 복된 곳, 가장 행복한 곳, 미움 질투가 없는 곳, 이게 에덴 동산이 상징하는 거예요. 우리가 새 마음과 새 영을 가지고 성령 충만해서 새 마음과 새 영을 가지면 그러한 인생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들어준다. 그러므로 여러분, 회개를 통해서 마음을 정결하게 하고 성령 충만함을 입어서 그리고 새 마음과 새 영을 가지고 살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축복을 마음껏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님께 나와 또한 수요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여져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우리의 가정이 에덴 동산 같고 우리의 일터가 에덴 동산 같아서 새롭게 우리 가정이 건축되고 우리 집이 건축되고 우리 교회가 새롭게 건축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죄 많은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부활을 통해 승리의 모습을 보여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우리들에게 한없는 축복으로 에덴 동산 같은 축복을 주시는 성부 하나님의 축복하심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와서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며 이 땅에서 고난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우리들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품게 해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오늘 주님께 나와 기도하고 간구하고 들어가는 우리 복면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